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년 최신 버전으로 강원도 계곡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계곡 유튜버로서 제가 직접 다녀본 여러 계곡들을 다양한 근거를 토대로 분석하여 선정했습니다. 맑은 수질, 다양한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깊고 얕은 수심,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 등을 중점적으로 고려했습니다. 또한 접근성까지 고려하려 했으나 강원도의 산골 속에 위치한 계곡이 많은 만큼 접근성은 어느 정도 배제하고 랭킹을 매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강원도 계곡을 선정함에 있어 다양한 사람들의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 내가 좋아하는 계곡이 왜 선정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아, 이런 계곡도 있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더운 여름철 시원한 물놀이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만끽할 수 있는 강원도 계곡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등 덕산기 계곡. 여기는 진짜 그냥 자연 한가운데 있는 계곡인데 아래 주소 치고 오면 동교라는 곳에 앞에 오거든요. 딱 선택된 날에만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왜냐하면 비 오고 4일에서 5일 이후에 와야지만 수량이 있는 계곡을 볼 수 있거든요. 아니면 그냥 물이 말라요. 여기는 진짜 오지 중에 오지라서 옛날 사람들이 와서 쓰레기도 버리고 이랬어요. 그래서 여기 자체를 닫았습니다. 그냥 국가에서 자연 휴식제라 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10년 정도 되는데 10년 동안은 주민분 말고는 아예 못 돌아다니게 이렇게 막았었었는데 그게 작년인가 풀렸어가지고 한번 또 찾아와 봤습니다. 5등은 접근성이 좋다는 이유로 장전계곡, 막동계곡 등 다양한 계곡이 후보에 올랐지만 개인적인 추억과 즐거움을 기준으로 제가 물놀이를 하며 특히 좋았던 덕산기 계곡을 선정했습니다. 이 계곡은 깊은 산속에 위치한 오지 계곡으로 자연을 지키기 위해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리고 가면 자연휴식제가 시행되는 곳입니다. 실제로 이 계곡은 10년간 국가에서 민간인 출입을 제한했었고 휴식제가 풀린 후 방문할 수 있게 된 청정계곡입니다. 접근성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어 5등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덕산기 계곡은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약 1시간 정도의 등산을 해야 하지만 이 과정 자체가 물길을 따라 이루어져 있어 등산 내내 시원하고 청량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곡에는 수심이 얕은 포인트가 많고 약 2곳 정도에만 깊은 수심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계곡 입구에서 약 30분 정도 등산을 하며 도달하는 첫 번째 포인트는 지하수가 나와 수온이 매우 차가운 것이 특징이며 물이 맑고 푸르러 마치 천연 냉장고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곳은 넓고 수심이 어른 키 정도로 깊지 않아 가볍게 물놀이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여기서 약 10분 정도 더 이동하면 나오는 두 번째 포인트는 작은 협곡 사이를 지나야 하는데 다소 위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곳은 수심이 약 2.5m 정도로 깊기 때문에 안전장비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덕산기 계곡은 접근성이 좋지 않지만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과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4등 미시령 계곡.
여기는 미시령 폭포 민박이라고 하는데 미리 전화해서 예약을 하셔야지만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쭉 걸어가면 샛길이 나옵니다. 여기는 가는 길이 매우 복잡하니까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포인트는 이쪽 길 따라서 쭉 올라가야 됩니다. 저쪽 말고 폭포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오던 길 그대로 해가지고 내려가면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 길 따라 쭉 내려오면 저쪽으로 걸어 올라가면 제가 찾은 포인트가 나옵니다. 맑은 물 따라서 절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오면 제가 찾은 포인트가 나옵니다. 여기 두 번째 포인트.
해당 계곡은 2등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훌륭한 계곡이지만 주차 문제와 접근성 문제로 인해 4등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계곡은 캠핑장을 통해 접근해야 하기 때문에 미리 숙소를 예약하거나 주차비를 지불할 수 있는지 사전에 문의해야 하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을 감수하고 계곡에 도착하면 청정한 자연 그대로의 협곡 계곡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물고기들이 서식하고 있으며 약 3m 정도의 깊은 수심과 맑은 수질을 자랑합니다. 수심이 깊은 만큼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물놀이를 즐기기를 권장드립니다. 또한 깊은 수심 외에도 1m 정도의 얕은 수심을 가진 포인트들이 많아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조금 더 하류로 내려가면 선녀탕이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곳은 비교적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이라 한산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수심은 약 3m 정도로 깊은 편입니다. 이 포인트는 얕은 수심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오기보다는 친구들끼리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등! 여우냇골 계곡.
보면 여기가 계곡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가는 곳은 좀 진짜 오지 of 오지 계곡입니다. 자, 여기부터 잘 따라와 주셔야 되는 게 내비를 주소를 여기 밑에 치고 오면 살짝 여기보다 밑에 와요. 근데 조금 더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양갈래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이렇게 따라서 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보이죠? 비포장도로가 완전 빡세가지고 일반 차로는 갈 수가 없어요. 아까 거기 처음 쪽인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철원군청에서 붙여놓은 쓰레기 버리는 곳 아닙니다 라는 이런 안내판이 있거든요. 이쪽 옆을 따라 가지고 이쪽 길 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만 걸어 내려오면 바로 요 앞에 이런 물맑은 포인트가 나옵니다. 자, 짜자잔, 여기입니다. 물 엄청 맑고 미쳤습니다. 그냥 최고의 hidden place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좀 덥거든요. 물에 들어가서 물놀이 하고 또 좀 더 포인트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이 계곡은 제가 가장 최근에 방문한 계곡 중 하나로 갔을 때 극강의 만족감을 느꼈던 곳입니다. 산골 속에 숨겨진 아주 작은 선녀탕으로 사람들이 찾아오기 힘들어 프라이빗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수심은 약 2.5m 정도로 물놀이하기에 적당하며 수질은 말 그대로 깨끗하고 맑습니다. 또한 물고기들이 많아서 이들이 사람을 자주 보지 못한 탓인지 입수하자마자 새 신사처럼 달라붙어 각질을 제거해주는 모습이 재밌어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만 계곡 내에 철근과 전선 같은 인공물이 보이기도 하니 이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해당 포인트에서 조금 더 상류로 올라가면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얕은 수심의 포인트들이 많이 있어 유유자적하게 물놀이를 즐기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2등 덕풍계곡.
일단 오늘 여기 온 곳은 당연히 지금 이제 느낌이 오시죠? 어딘지는 용소폭포라고 전국에 있는 가장 깊은 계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야! 아야! 와, 수질이 미쳤다. 아니, 이거 작년 갔던 거랑 살짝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다른지 한번 느껴보십시오, 직접. 방금 들어갔던 곳이 위에서 보면 이렇게 뭔가 되게 무서워 보인다 해야 되나? 뭔가 지옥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다면 이렇게 생겼지 않을까? 생각보다 이게 올라가는 게 힘들어요. 거의 한 1시간 정도 등산을 하는 거다 보니까. 야, 다 왔습니다. 야, 여기다, 여기다!
해당 계곡의 물놀이 포인트는 전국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뛰어납니다. 과거에는 오지 중의 오지로 알려졌던 이 계곡은 1박 2일 프로그램에 소개되기 전까지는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곳입니다. 이후 많은 개발과 홍보를 통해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알게 됐지만 여전히 깊은 산속에 위치해 있어 한산하고 오지의 분위기가 훨씬 풍기는 계곡입니다. 이 계곡에는 대표적인 물놀이 포인트가 세 곳 있습니다. 유건바위, 제1용소, 제2용소입니다. 유건바위는 2020년만 해도 수심이 약 4m였으나 현재는 2m 정도로 얕아졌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제1용소와 제2용소는 깊은 수심을 자랑하는데 특히 낙엽 성분으로 인해 물색이 갈색을 띠는 것이 이 계곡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이로 인해 약간 음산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 계곡의 또 다른 특징은 물고기들이 사람을 잘 보지 못해 입수만 하면 물고기들이 달라붙어 마치 테라피를 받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독특한 경험을 통해 계곡에서 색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1용소는 수심이 약 4.5m로 매우 깊으며 그 이름에 걸맞게 거대한 웅덩이처럼 보입니다. 제2용소는 수심이 무려 10m에 달해 전국에서 가장 깊은 계곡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곳은 어두운 물색과 함께 용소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위압감이 강해 물놀이를 즐기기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포인트는 직접 방문하기보다는 영상을 통해 아, 이런 곳이 있구나 라고 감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등 백담계곡.
오늘 가는 곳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한 3번 정도 갔던 곳이거든요. 계곡 물놀이 하는 방식이 바뀌었더라고요. 구명조끼 의무화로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그 포인트 말고도 따로 놀 수 있는 포인트가 몇 군데 있는 걸 이번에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오늘 리뷰 쫙 한번 해드리려고 다시 찾아가게 됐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인제에 있는 백담계곡입니다.
주차장이 이렇게 넓어도 나중에 여름 되면 다 차거든요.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해가 늦게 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늦게 오후 한 4시쯤 와가지고 이렇게 물놀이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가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나름 피크 시간대보다는. 여기 가는 방향은 여기로 가는 쪽문도 있고, 아니면 아예 저 위로 올라가서 옆으로 돌아가면 바로 백담계곡 메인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도 근데 포인트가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포인트 즐기고, 그리고 나중에 위로 메인 포인트도 가보겠습니다.
해당 포인트는 경기도에서 약 2시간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강원도 인제에 위치한 백담계곡입니다. 이 계곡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곳으로 물줄기 인근에 다양한 숙소와 카페, 음식점들이 많아 물놀이 후 식사와 휴식을 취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손꼽힙니다. 또한 백담계곡은 주차장이 매우 넓어 주차가 수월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계곡은 맑은 수질을 자랑하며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 서식하고 있어 생태 관찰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수심도 다양해 각자의 취향에 맞는 장소를 찾기 쉬우며, 만약 방문한 포인트에 사람이 많더라도 조금만 자리를 옮기면 또 다른 멋진 장소들을 발견할 수 있어 붐비지 않는 곳에서 여유롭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큰 매력입니다. 백담계곡의 메인 포인트는 약 4.5m 정도의 깊은 수심을 자랑하며 넓고 길게 계곡이 펼쳐져 있어 물놀이를 즐기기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물속에는 물고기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어 스노클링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또한 메인 포인트에 사람이 많을 경우 조금만 내려오면 나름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물놀이 장소들이 나옵니다. 보통 메인 포인트에서 많은 분들이 물놀이를 즐기니 이곳을 일찍 방문하시면 비교적 한산하게 물놀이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이곳도 수심이 약 3m 정도 되기 때문에 물놀이 시 안전장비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곡 유튜버가 추천한 강원도 계곡 TOP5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해당 지역에 갈 계획이 있다면 이 계곡들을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들 계곡은 수심이 깊은 포인트들이 많기 때문에 안전장비를 반드시 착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계곡을 우리 집, 내 방이라고 생각하고 아끼고 사랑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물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